내 구도가 너무 찐따 같아.
진짜 브이로그 해.
저희는 싱글라이더를 기다리고 있고요.
아, 말까지 넣는 거야?
친구는 한림 교복을 입었습니다. 광각으로 귀엽다.
이렇게 띄워주세요.
어차피 얼굴 안 나.
짜자잔.
근데 한림 교복 같지가 않아. 잠깐만.
안 갔다. 어, 머리 좀 씻겨줘야 되나?
저는
얼음정아.
신난당. 아, 근데 이렇게 찍은 거 아닌 것 같아. 아, 이게 <laughs> 약간 문상은 브이로그처럼 나올 것 같아.
야, 아, 이거, 이거 컨셉으로 어떡하겠니?
싱글라이더 아주 괜찮습니다. Good. 아, good. 이런 거 있잖아.
그치, 있지.
이, 이 감성, 이 감성.
마, 말을 하면서 걸어야 되는 거 아니야?
말하면서 할머니 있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 가, 저거 다 이러신 거야?
어. 수행은 많이 많이 빠지니까 많이 많이.
금방 빠지긴 해.
아, 이제 곧, 곧 있으면 여섯 시고요. 노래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여섯 시예요.
아, 여섯 시 넘었어?
어, 여, 아, 이제 여섯 시 일 분이야.
어.
잘하는데? 잘 본다니까? 잘하는데?
노래가 들리시나요?
예뻐! 다시 앉아봐. 예뻐. 아니야, 이, 이거 내려놓고. 이거, 이거.
아, 너무 길막인가? 아니, 괜찮겠지?
아니, 아까 헬리 나오셨는데?
요, 야. 멋진데?
진짜 뭐.
그냥 마음 날라 해봐.
아마
뭐 약간 분량이랑 쳐야 될 것 같아가지고.
사귀자.
<laughs> 양심 좀.
사귈래? 야, 얘네 몇 살인데? 나보다 나이 많아, 얘네가.
그렇긴 하지만. 아, 여기 약간 씹덕들밖에 없어, 지금.
슬프다.
아, 얼굴 안 나와. 잘리고 있어. 인사하세요, 인사. <laughs> 교복을, 살린 교복을 대여한.
딸린 경우. 나 오늘 나자크씨 포카도 있는데.
야, 양심. 오.
응.
대박. 대박. 목매요, 막. <laughs> 아, 미친. 아, 뭐야, 녹화 버튼 안 누르고 있었어. 아, 진짜 잘생김. 미친 거 아니야?
너 진짜 오타쿠 같아.
아니, 아. 맞긴 해.
우와.
응, 진짜 입고 무대 해줬으면 좋겠다. 오직 나의 재미를 위해.
안 해주나? 그냥 해줄만도 한데? 야, 가운데가 너무 예쁜 거 아니야?
희득이만.
응.
응.
아무리 주인공이어도 말이야.
엔하이픈 진짜 이렇게 생겼잖아. 다리가.
응.
<laughs>
<laughs> 아, 아, 진짜 무슨데?
어. 나중에 굿즈로 타로 카드 내줘도 좋을 듯.
음.
하긴 할까? <laughs> 아무도 안 하겠지만.
강, 강해, 강해.
어, 야, 이거 그거야. 이거, 이거, 이거. 잼컨, 잼컨.
안 열리나?
열려? 안 열릴 것 같아.
안 열려. 헐, 폭발하면 되지.
아, 너무 귀엽다. 그 밑에서 파는 데 있을걸?
그래? 아, 저거 하면 진짜 씹덕소리들이.
아, 당연하지. 당연하지. 야, 너 해봐. 내가 사진 찍어줄게. 여기 웃긴 점. 웃긴 점. 엔진 아무도 없음. <laughs> 오직 우리의, 오직 우리의 잼컨을 위하여.
잠시만.
음, 영상 찍어요. 좋은데요? 귀엽다. 네. 아, 초점. 아, 초점을 못 맞춘다, 이게. 정한이를 못 잡네.
하나만 선택해야 돼.
그러면, 진짜 안 어울리는 조합이야. 뭔지 알지? 하나도 안 어울리는 조합이야. 아, 그래도 그나마 이제 그 친분이 있는 정원 씨와 <laughs>
그럼 친분이 있나요?
좀, 조금은 있지 않나? 언급은 했던, 어, 같이 사진을 찍었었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야, 위에 봐.
<laughs>
화질이 왜 이렇게 좋아?
뭔가 화질은 좋아. 근데 뭔가 약간 이렇게 되게 완전 샤프하게 나와. 뭐라고 해야 돼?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
그 인물 사진 찍으면 최악으로 나오긴 하. <laughs> 어쩔 수 없어, 근데.
영화가
네, 네.
망해야지.
야, 배구도 있어.
오늘은 롯데월드에 왔어요.
이렇게 하면 안 돼. 늘려야 돼.
롯데월드에 왔는데요.
이거 너무 조롱인가?
아, 조롱은 아닌데.
음.